이분이 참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았습니다.
네네. 테슬라에서도 좀 근무했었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자율주행의 핵심 인력으로 현대차로 오게 됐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아쉬워했다는 그런 소식도 있던데. 부장이 떠먹여주는 뉴스, 부먹뉴스입니다. 요즘 자율주행 좀 화두가 되고 있는데 현대차 그룹과 엔비디아가 협력에 나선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이제 반도체 공급 계약처럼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자율주행과 관련된 어떤 빅피처를 그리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좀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현대차 그룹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자율주행 그리고 엔비디아 협력 관계 어떻게 진행되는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산업부의 유희석 차장 모셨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이게 지난해 그 깐부치킨 회동 유명했잖아요.
네.
그래서 정의선 회장과 그다음에 엔비디아 젠슨황 그리고 삼성 이재용 회장 깐부 동맹을 맺었는데요. 이제 실제로 그것이 이제 가시화 되는 건가요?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깐부 동맹이라는 것이 의미가 좀 있을 텐데요. 깐부가 이제 우리 편 친구를 깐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laughs> 깐부.
예, 거기서 유명해졌죠.
네.
정의선 회장하고 젠슨 황, 그다음에 이재용 회장이 만났던 치킨집 이름이 그것도 의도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일부러 이제 깐부치킨이라는 가게에서.
일부러 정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명칭을 알고.
네, 그렇습니다. 이게 뭔가 이제 보여주기 위함이었을 텐데요. 그만큼 이제 물론 이제 그 물 밑에서는 그동안에 쭉 이제 협업에 대한 논의들이 진행돼 왔었을 텐데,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외부에 노출된 건 이제 깐부 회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거를 기점으로 이제 세 기업이 단순히 이제 반도체 이런 협력을 넘어서 특히 현대차하고 엔비디아는 차량용 운영체제, 그다음 더 나아가서 이제 공정자동화라는 스마트 팩토리, 그다음 이제 현대차 그룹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그 CES에서 최대 화제였죠. 네.
예, 거기에 필요한 이제 로보틱스까지도 같이 협력하겠다 이런 거를 내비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 그룹이 새해 벽두부터 지금 주가도 엄청 상승하고 지금 정신없이 달려나오고 있는데, 자율주행과 관련된 어떤 전략적 선택, 전략적 방향 전환 이런 것들이 좀 진행된다면서요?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최근에 현대차 그룹 주가들이 다 크게 올랐던 건 아마 이제 현대차가 더 이상 단순한 자동차 기업이 아니라 이제 로봇 기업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서 재평가를 받으면서 주가도 올랐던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상징하는 인사가 최근에 있었죠.
네.
이제 기존의 현대차 그룹의 자율주행 전략을 총괄하던 송창현이라는 인물이 물러나고 새로운 그 자리에 엔비디아 부사장 출신인 박민우 사장이라는 분이 새로 왔습니다.
이분이 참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았습니다.
네네네.
사실 송 전 사장은 네이버 출신으로 이제 자율주행 스타트업 포티투닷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그 포티투닷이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 그룹으로 인수되면서 현대차 그룹의 자율주행을 총괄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음, 음,
근데 그런 인물이 갑자기 물러나고 이제 박민우라는 엔비디아 출신의 분이 새로 오신 건데요.
음, 음.
송 사장이 물러났던 이제 결정적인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제 송 사장이 이제 계속 개발을 하다 어느 기술적 한계에 부닥쳤겠죠. 정의선 회장에게 보고를 하는데, 아, 우리 자체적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다.
음,
그래서 중국의 샤오펑이라는 회사의 기술을 도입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보고를 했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정의선 회장이 굉장히 격려했다, 이런 얘기도 들려, 사실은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 그런 얘기도 전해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체 기술 개발을 실패를 시인한 뭐 이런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네.
이제 사실은 현대차에서는 테슬라처럼 0부터 10까지 모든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들을 이제 자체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건데, 이제 그것이 불가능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선택한 게 그 박민우 사장인데, 뭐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박민우 사장이 좀 커리어가 굉장히 화려해요. 옛날 그 전에 그 테슬라에서도 좀 근무했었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저 굵직굵직한 회사에서 상당히 자율주행의 핵심 인력으로 기술을 거의 뭐 혼자 만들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 인물인데 현대차로 오게 됐어요.
화려하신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아쉬워했다는 그런 소식도 있던데, 이분 어떤 인물인가요? 박민우 사장?
예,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테슬라부터 해가지고요, 이제 자율주행 기술을 계속 개발하셨던 분인데, 특징이 기존의 자율주행은 이제 어떤 룰 기반의 규칙 기반의 이런 자율주행이었다면 이분은 계속 비전 중심, 그러니까 사람처럼 사람이 눈으로 보고 운전하는 것처럼 이제 카메라를 통해 이제 전달되는 비전 정보들을 통해서 자율주행을 하는 그런 기술들을 했던 분이시고요.
음, 음, 음.
그런 분이 이제 현대차로 오셨다는 얘기는 현대차도 이제 그런 방향으로 기술 개발을 해 나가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에 이제 진짜 승부수를 던지겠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자율주행의 승부수를 던진 거고요.
음,
방향도 이제 테슬라 같은 이제 비전 중심의 end-to-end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이제 그쪽으로 개발을 하겠다. 그것도 엔비디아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 FSD라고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Full Self Driving 맞습니까?
네. 네네.
네. 그게 지금 테슬라의 그게 국내에서 이제 시험으로 돌아다니는데 저도 그 관련된 유튜브 내용을 봤는데 거의 완벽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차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도로가 굉장히 좁음에도 불구하고 다 비껴가면서 이 자율주행 기술이 정말로 상당히 올라왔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데 현대차가 이제 그런 자율주행 시대에 뒤처지면 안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일단 그 엔비디아와 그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나오선 건데 왜 하필 엔비디아를 선택한 것일까요?
이제 제가 그걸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희 스마트폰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애플이라는 회사가 있고 예를 이제 안드로이드 진영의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애플은 자체적으로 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 안에 들어가는 뭐 CPU라는 그 AP도 자체적으로 설계를 해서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간 소프트웨어도 다 만들지만 삼성전자는 어떻죠?
그렇죠. 애플이 다 만들죠 지금.
그 OS가 삼성전자 자체적으로 개발한 것이 아니라 안드로이드 OS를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 그렇죠. 그 운영 체제는 예, 그렇죠.
네.
안드로이드를 받아들여요.
현대차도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모든 걸 자체적으로 한다면 그 대신에 이제 독자적인 폐쇄적인 생태계를 구축을 하죠.
음, 네,
네, 현대차는 이번에 엔비디아랑 협력한다는 것은 삼성전자 스마트폰처럼 현대차도 중요한 부분은 이제 뭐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본은 이제 엔비디아로부터 가져오고 그걸 이제 자체적으로 자신에게 맞는 쪽으로 이제 개발을 해서 차량에 심겠다 이런 쪽으로 이해하면 좀 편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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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세계에서 가장 앞서 나간 기술은 일단 테슬라를 좀 손꼽잖아요.
네네. 중국 업체들도 요새는 많이 강하다고 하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그래서 그 현대차 그룹이 앞으로 엔비디아와 그 협력을 하면서 차세대 자율주행 플랫폼을 새롭게 만들겠다. 뭐 이런 구상인 것 같은.
네. 네.
요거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알파마요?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스마트폰에 안드로이드 OS가 있다면 뭐 자율주행 쪽에는 이제 엔비디아의 알파마요라는 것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 네.
근데 알파마요가 뭐냐면 일종의 이제 레시피이면서도 식재료이면서도 이런 걸 다 포함한 약간 패키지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그냥 자동차 업체들은 뭐 사실은 현대차뿐만 아니라 벤츠도 이제 엔비디아랑 협력을 강하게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알파마요를 가져다가 내 차량에 맞는 쪽으로 이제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들을 더 추가를 하고, 그다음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또 있지 않습니까?
음,
그 기존에 있던 것들과 이제 섞어서 나만의 이제 스마트폰을 만들듯이 나만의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그거를 도와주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저 뭐 자율주행 운영 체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자율주행 운영 소프트웨어이기도 하고 데이터 세트, 그러니까 거기 자율주행을 구현하기 위한 데이터까지 다 포함이 돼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자, 그리고 그 AI factory 이 얘기도 좀 나오던데 이 제조 방식을 좀 앞으로 획기적으로 바꾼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 소식도 좀 전해주죠.
네, 뭐 사실 자율주행은 인공지능이 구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게 워낙 쓰임새가 다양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자율주행을 떠나서 현대차하고 엔비디아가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스마트 팩토리가 있습니다.
음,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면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이제 최대한 자동화를 하는 건데요.
음,
거기에 필요한 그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GPU라는 것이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거를 이제 사실은 엔비디아의 최신 GPU를 뭐 공급이 딸리기 때문에 구하기 쉽지 않았는데, 정의선 회장하고 이제 젠슨황 CEO의 이제 깐부 그 회동 이후로 저희가 엔비디아의 최신 GPU인 블랙웰을 약 5만 정 정도 확보를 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들여올 예정인데요. 그런 GPU 자원들을 통해서 이제 뭐 엔비디아의 다양한 옴니버스라든지 뭐 아이작이라든지 이런 플랫폼들을 활용해서 현대차가 AI 팩토리나 로보틱스나 이런 데 많이 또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CES에서도 선보였던 아틀라스.
네.
그래서 실제로는 그 공장형에 투입한다는 거 아닙니까? 공장에.
네네네.
네. 그래서 거기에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엔비디아의 여러 고성능 칩들이 같이 좀 결합이 되면서 더욱더 확장을 시키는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로봇 같은 경우도 계속 훈련을 시켜줘야 이제 사람처럼 점점 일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훈련에도 엔비디아 시스템이 활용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공장 자동화에서도 디지털 트윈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네.
실제로 내가 뭘 하는 것보다 가상 공간에서 모든 걸 먼저 해보는 거죠. 똑같이 현실과 구현된 그런 것들도 엔비디아의 기술이 많이 활용이 되고요. 그런 쪽에서 앞으로 현대차 그룹하고 엔비디아의 이런 뭐 거의 동맹은 갈수록 더 깊어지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그 엔비디아와 현대차가 단순하게 뭐 그 물품을 서로 주고받고 뭐 다 같이 뭐 잘해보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상호 간에 윈윈할 수 있는 상생 협력 모델 이런 것들을 좀 서로 구상하고 같이 앞으로 걸어 나가자라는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뭐 현대차 그룹 입장에서 생각하면 지금은 뭐 글로벌 톱3라고 해서 뭐 차량 대수 판매로는 그렇게 얘기하지만 미래 기술 측면에서 지금 뒤지면 사실은 생존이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미국의 테슬라라든지 중국의 뭐 샤오펑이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워낙 기술적으로 앞서가다 보니까 그런 엔비디아의 이번 협력도 보면 그런 차원에서 단순히 뭐 이렇게 협력을 해서 좀 더 뭐 돈을 벌겠다 이런 것보다는 미래의 생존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와의 이런 협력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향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계속될 그 AI 모빌리티 혁명, 거기에 현대차와 엔비디아의 어떤 그 깐부 동맹 앞으로 또 어떻게 더 확장시켜서 또 우리 소비자를 얼마나 또 편의를 줄 수 있을지 계속해서 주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민우 사장이 영입되면서 이 전략이 계속 가속화되고 있는데 한국형 자율주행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